어리석은 길을 선택하는 이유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역대하 10장 1절부터 19절까지 말씀 나누려고 하는데 제가 이게 두 번째 <laughs> 찍습니다. 금방 찍었는데 오류로 잘 안 됐네요. 조금 늦을 것 같은데 빨리 하겠습니다. 보니까 이제 스토리를 오늘 내용이 다 아시는 내용들이고 많이 아는 내용들이고 그 다음에 많이 말씀도 나눴던 내용인데 오늘 그 표면 이야기 표면 그 뒤에 아주 좀 깊숙한 얘기를 좀 더 깊은 얘기, 그 전에 또 모르다가 오늘 이 제가 보였던 요 말씀 같이 나누려고 해요. 되게 재밌어요. 난 재밌었는데 보십시오. 자, 스토리는 솔로몬이 이제 죽고 르호보암과 이제 나라가 둘로 쪼개지죠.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쪼개지는데 왜 쪼개지느냐? 그래서 왜 쪼개지느냐? 이게 이미 다 약속된 거였죠. 뭘 어떻게 약속된 거였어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다 약속한 거였어요. 그게 약속이 좋은 모습이에요, 나쁜 모습이에요? 예, 둘로 쪼개진다는 건 나쁜 모습이죠. 안 좋은 쪽으로 네가 말씀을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약속을 잘 지키면 영원토록 부강할 것이요, 약속을 어기면 나라를 이제 나라가 쪼개진다고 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쪼개진 것은 뭐예요? 솔로몬이 잘못했다는 얘기죠. 이걸 기본 전제하에 르호보암이 왕이 될 때 백성들 만나요. 무슨 얘기를 하냐면 4절입니다. 시작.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이 얘기를 듣고 르호보암이 3일 대답하겠다. 그 다음 원로들, 그러니까 솔로몬의 같이 지혜자들 가서 얘기하는 거죠. 6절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원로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하니, 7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이 백성을 후대하여 기쁘게 하고 선한 말 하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라 하나. 이렇게 누가 봐도 아름다운 대화. 근데 그 얘기를 들은 얘기를 왕이 백성들이 욕을 들어주면 좋은 왕이 될 거다. 그들이 늘 섬길 것이다. 이 얘기를 듣는데 이게 가당하면, 이게 좋으면 이 얘기 듣고 그대로 준비하면 되잖아요. 하면 되잖아요. 근데 이가 굉장히 <laughs> 민주적인 사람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벌써 사실은 듣고 그 대답에 별로 마음이 안 찬 거예요. 별로 좋아하지 않은 거야. 듣고 싶은 대답이 따로 있었던 거야. 왜 그랬을까요? 벌써 사실은 원로들한테 물어볼 때랑 젊은 사람들 물어볼 때랑 달라요. 여기 포인트가 보이시면 좋겠습니다. 재밌습니다.
8절 왕은 원로들이 가르치는 것을 버리고, 이미 버렸다고 그랬어요. 선택한 게 아니라 버렸다고 했어요. 그 앞에 모시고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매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자, 아까 전에 버렸다고 했어요. 그러니까는 그들의 대답이 마음에 안 들었다는 거예요. 뭐 때문에 마음에 안 들었을까? 이게 르호보암이 이렇게 멍청한, 죄송하지만 어리석은 선택을 하는 직접적인 원인이 되죠. 그리고 질문도 달라요. 젊은 사람들한테 물어볼 때는 질문도 달라요. 질문 다르고 또 그 얘기를 듣고 젊은 사람들이 진짜 똑똑하긴 똑똑한가 봐요. 예. 그 어떤 부분인지, 왕이 어떤 부분을 노여하고 어디서 핀트가 갔는지 정확하게 캐치를 하는 거예요. 10절 함께 자라나온 젊은 신하들이 왕께 말하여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시기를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 허리보다 굵으니. 11절 내 아버지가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하리라 하소서 하더라. 예. 젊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더 무겁게, 아버지보다 내가 더 무서운 사람이다. 내 새끼손가락이 아버지 허리보다 굵다. 전갈로 막 때려야 된다. 막 더 엄하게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 얘기를 듣는 우리들은 이게 무슨 르호보암이 정말 똑똑한 사람이라니까요. 이게 무슨 이솝 이야기도 아니고 좋은 거와 나쁜 거 있으면 좋은 걸 당연히 선택해야 되는데 뭐 때문에 이 르호보암은 어리석은 길을 선택할까요? 여기 이제 오늘 말씀의 핵심인 거죠. 여기. 예. 이걸 선택한 것까지는 이제까지 알았어. 근데 왜 이걸 선택했는지가 이번에 보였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그리고 대화들을 잘 읽어보면 거기에 나와요. 예. 거기 계속 나오는 단어. 원로들은 못 읽었지만 젊은 사람들은 정확하게 읽었던 그 단어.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무식한 게 아니에요. 진짜 똑똑한 거예요. 그러니까 무식하게 봤는데 이제까지는 지혜 없는 자로 봤는데 아니요. 정확하게 왕의 어떤 포인트를 정확하게 읽은 사람, 왕과 공감하는 사람입니다. 그게 뭘 보고 알 수 있냐면 어떤 내용이냐면 자, 4절입니다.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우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네. 무슨 얘기예요? 당신의 왕이 잘못했다, 아버지가 잘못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르호보암 무슨 인정이 돼요, 안 돼요? 인정이 안 되는 거지.
진짜 존경스러운 우리 아버지, 내 아버지 솔로몬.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걸 가끔 이렇게 동화시하는데 <laughs> 아버지가 이렇게 잘못했다고? 우리 아버지가 잘못했다고? 우리 아버지는 진짜 솔로몬 대왕이신데 이렇게 잘못했다고? 니네 아버지가, 그러니까 이것도 차이가 있습니다. 분명하게. 얼마 전까지만, 이건 좀 끝날 때 다룰게요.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너 아버지 잘못했다. 아버지가 어떤 욕심에 눈이 멀어서 자기 성전이래, 자기 왕궁을 짓고 이거 호의호식하고 또 여러 가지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세금 걷고 고역하느라고 너무 힘들었다. 이 말에 맛이 간 거예요. 핀트가 나온 거예요. 인정이 안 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십니까? 네. 그러니까 원로들이 하는 얘기를, 원로들의 얘기는 뭐예요? 그 말을 인정하는 꼴이 되잖아요. 인정, 그게 듣고 싶지 않은 거지. 근데 정확하게 물어볼 때, 젊은 사람들한테 물어볼 때는 이 부분을 정확하게 얘기했고요. 젊은 사람들도 정확하게 이 부분을 겨냥해서 읽고 대답을 해요. 그러니까 진짜 똑똑한 거예요. 그러나 아쉬운 건 뭐냐면, 자, 첫 번째 아쉬운 거, 계속 말씀에 나누지만 이게 잘못한 부분을 인정하지 않으면 들려요, 안 들려요? 안 들린다니까요. 잘못한 부분을 인정하지 않으면 차라리 내가 모르고 못 듣고 이쪽을 선택했다면 참 그냥 그렇게 그러려니. 근데 하나님 너무나 정확하셨어요. 이제 다 들려주세요. 다 들려주세요. 뭐가 객관적인지, 뭐가 옳은 길인지, 나라가 쪼개지지 않고 올바로 갈 수 있는 길도 분명하게 들려주시죠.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죠. 그런데 선택은 누가 안 해요? 내가 안 하는 거예요. 왜? 인정하지 못하니까. 우리 왕이 어떤 왕인데, 우리 아버지가 어떤 왕인데 이렇게 평가를 해? 하면서 인정할 수 없는 거예요. 자신의 잘못을, 부족함을 인정할 수 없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안 좋은 쪽으로 그 어리석은 길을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요걸 이해하지 못하면 르호보암이 굉장히 멍청하게 보인다니까요. 굉장히 미련한 사람처럼 보인다니까요. 아니라니까. 우리보다 훨씬 더 똑똑하고 훨씬 더 교육 많이 받은 사람이에요. 왕의 교육을 받은 사람이에요. 젊은 사람, 신하들, 유학파들이에요. 근데 왜 그럴까요? 네. 자신의 인정을 하지 않으니까 이런 멸망의 길, 어리석은 길을 선택하는 거예요. 혹여나 저와 여러분들은 안 그럴까요? 아니요. 우리도 수없이 인정하지 않을 때, 나의 부족한 부분, 연약한 부분을 인정하지 않을 때 계속 멸망의 길을 선택할, 아예 안 들렸으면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님 정확하게 들려주신다니까요.
예. 방법도 가르쳐 주잖아요. 근데 그 길을 선택 안 하는 거예요. 이 선택하면 또 하나 떠오르는 게 있죠. 이게 자, 솔로몬이 우리 며칠 전까지만 해도 어제만 해도 솔로몬의 북이었잖아요. 수요일날 무슨 내용 나왔어요? 스바 여왕이 와서 막 칭찬하다. 당신의 나라에는 공의와 정의가 흐른다. 막 공의와 정의가 흐른다는 건 무엇일까요? 예. 사람들이 열심히 일한 만큼 열매를, 아주 기초적인 좋은 생활을 누릴 뿐만 아니라 일한 만큼 열심히, 그래서 정말 성실과 정직과 공의가 통하는 세상이다. 지금보다 훨씬 낫죠. <laughs> 라고 이렇게 칭찬하는 거예요. 아, 너무 멋진 나라다. 하나님이 이 당신을 세웠고 이 나라에 함께 하신다. 이런 축복이 나온 공의와 정의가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갑자기 열불 나는데 그냥 <laughs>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자, 근데 이게 며칠 전까지만도 칭찬했다가 왜 이렇게 됐다고요? 포인트는 9장 11절 시작. 솔로몬이 바로의 딸을 데리고 다윗 성에서부터 그를 위하여 건축한 왕궁을 이르러 이르되 내 아내가 이스라엘 왕 다윗의 왕궁에 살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궤가 이런 곳에 다 거룩함이니라 하였더라. 예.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셨는데 그 중에 뭐였냐면, 예, 그 정약 결혼하지 말라고 했어요. 정약 결혼이 뭐예요? 예, 서로 간에 암묵적으로 그 나라와 나라의 어떤 연합을 위해서 다른 나라 공주와 결혼하는 거죠. 결혼은 이제 바로만 했습니까? 아니요. 굉장히 많이 했어요. 굉장히 많이 하고, 그걸 처음에 그걸 통해서 결국에는 예, 우상들이 들어오고 또 욕심에 가득 차서 잘못된 선택을 하게 하는, 그것뿐인 줄 아십니까? 나중에 이 정약 결혼 때문에 예, 이 이스라엘의 왕들이 다 결정적으로 망하는 이유 뭐냐면 이 정약 결혼 때문에 망하는 그 어떤 첫 시발점 같은 거죠. 출발 누가 해요? 솔로몬이 하는 거예요. 예, 근데 솔로몬이 맨 처음 이 정약 결혼을 했을 때도 자기 딴에는 믿음대로 한다고 했어요. 자기 딴에는 믿음 지킨다고. 처음에는 이렇게 했다니까요. 근데 결국에는 그 진짜 믿음으로 선택한 게 아니고 자기가 믿음으로 한 게 아니라 사실은 자기 좋은 대로 하니까. 그러니까 결혼하는 사람들한테 잘 들으십시오. 결혼한 사람도 어쩔 수 없죠. <laughs> 결혼하는 사람들은 잘 들어주시는 게 이게 진짜 믿음으로 하는 건지 아니면 나 좋으라고 하는 건지 분명하게 있어요, 사실은. 근데 그 가운데 내가 믿음으로 결혼한 척하지만 결국에 나 좋은 대로 하면요, 그건 다시 뽀로납니다. 다 드러납니다. 바라고 소원하기는 그래서 예, 이 약속을 실제적으로 하나님과의 그 약속을 어떻게 해요? 분명하게 이 결혼이라는 걸 통해서 어기는 꼴이 되는 거죠.
결국에 그게 화근이 돼서 그 공의와 정의가 흐르던 그 나라를 싹 다 망쳐버려요. 이것 때문에 망쳐버립니다. 그리고 자기 자녀들한테도 그 나라에도 둘로 쪼개지고 이런 결과를 초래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립니다. 다시 르호보암으로 돌아와가지고 그거는 뭐 솔로몬의 잘못이라고 치고 르호보암으로 돌아가서 아예 근데 분명하게 기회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원로들에게 기회가 있잖아요. 우리도 계속 말씀으로 들리잖아요. 회개의 기회가 있고 인정의 기회가 있는데 해요, 안 해요? 안 한다는 거죠. 안 해서 계속 내가 인정하지 않고 걷는 그 길 뭐예요? 어리석은 길이요, 멸망의 길이요, 르호보암의 길이에요. 내가 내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내 부족한 것을 인정하지 않고 걷는 그 길이 어리석은 길. 르호보암 보면서 막 욕했죠? 아유, 어리석다고 멍청하다고. 어쩌면 그게 우리의 모습 아닌가 싶습니다. 바로 소원하기는 예와 못해 지금 끝났어. 믿음의 길을 선택하시는 하나님 다 말씀해 주세요. 옆에서. 그리고 날 위한 선택이 아니라 약속의, 하나님의 약속, 분명한 선택을 하시는 저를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참 너무나 귀했던 그 솔로몬의 영광이 어떻게 무너지는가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무엇 때문에 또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을 때 하나님 나에게 기회 주지만 들려지지 않고 또 인정하지 않고 가는 그 길이 멸망의 길임을 배웠습니다. 참 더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우리가 그런 길 걷지 아니하도록, 르호보암의 길 걷지 아니하도록 주님 우리에게 하나님 정말 올바로 볼 수 있는 지혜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내 것을, 내 부족한 것을 인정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승리하시고 추수감사절 때 보시기 바랍니다.